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자연수 오십칠이 소수라고 불리게 된 사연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소수는 이, 삼, 오, 칠, 십일, 십삼 등등과 같이 일과 자기 자신만을 약수로 갖는 자연수입니다. 하지만 오십칠은 삼 곱하기 십구가 돼서 일과 자기 자신인 오십칠 이외에도 삼과 십구라는 약수를 갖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오십칠이 소수라고 불리게 되었을까요? 사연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십 세기 최고의 수학자로 불리는 그로텐디크가 소수에 관한 이론을 강의하던 중 구체적인 예를 들어달라는 요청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때 그가 예로 들었던 소수가 다름 아닌 오십칠이었습니다. 원숭이도 나무에서 떨어진다는 속담이 있듯이 위대한 수학자마저도 이런 초보적인 실수를 하고 말았는데요. 보통 사람이 이런 실수를 했다면 망신을 당했겠지만 그로텐디크는 수학의 노벨상이라고도 불리는 필즈상까지 수상한 수학자였기 때문에 오히려 오십칠이라는 합성수에 그로텐디크 소수라는 별명이 붙게 되었습니다. 이 일화는 위대한 수학자도 초보적인 문제의 실수를 할 수 있다는 일례로 많이 인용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면 오십칠은 우리가 흔히 소수로 착각하기 쉬운 수입니다. 이런 두 자릿수에는 오십칠 이외에도 오십일, 팔십칠, 구십일 같은 수들이 있는데요. 이들 수들의 공통점은 홀수이면서 구구단에는 나오지 않는 수들이라는 점입니다. 이런 특징 때문에 이들 수는 소수로 흔히 착각하기 쉽다고 생각되는데요. 이 수들은 삼 또는 칠의 배수이기 때문에 이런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먼저 삼이나 칠로 나누어지는지 확인해 보는 것도 한 방법일 것 같습니다.